오늘은 시월 십사일 토요일, 이곳 시각은 지금 여섯, 아침 여섯 시 이십 분입니다. 어, 몬트리올 교외에 있는 한적한 곳인데 집들은 대체로 일 층 아니면 이 층이고 사람도 얼마 없는데 도로도 엄청 넓습니다. 그리고, 어, 정원들도 아주 널찍널찍하고 전부 그린필드가 돼가 있네요. 오늘도 이제 아침 호텔 조식을 마치고 나면 또, 어, 관광이 이어지겠지요. 어디 오늘은 어디 큐빅으로 간다 그랬나 뭐 그런 것 같습니다. 나중에 여행 때 또 좋은 것 있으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고 웃으면서 배려하고 기도하며 행복하게 보냅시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전날 도깨비 촬영지 관광을 했고요. 그 영상은 제가 따로 별도 영상으로 올렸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영상 붙일게요.
오늘 시월 십오일 지금 시각은 새벽 여섯 시입니다. 어, 한국은 저녁 한 일곱 시나 됐을까요? 오늘은 이제 캐나다 일정을 마무리하고 다시 미국으로 가서 보스턴에서 아마 아, 관광을 하고 하룻밤 자는 것 같습니다. 아, 이곳 캐나다나 미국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그 무빙 하우스가 그 유행이네요. 이게 아마 저 이 안에 어, 생활을 할 수 있고, 그런데 이걸 저 크지 않은, 어, 차들도 이렇게 견인, 어, 고리가 있어서 이걸 끌고 다니면서 아마 그 자연과 함께 즐기는 것 같아요. 이 차가 그 보니까 프로판 가스도 실려 있고 요 견인 고리가 보이죠. 이 차는 별 큰 차가 아닌데 그러네요.
오늘 또 미국 국경 통과하는 데는 조금 까다롭습니다. 어, 미국으로 가서 보스턴에서 또, 어, 뭐 하버드 대학 입학도 하고 그 뭐 엠아이티 대학도 입학하고 한다는데 한번 또 가서, 어, 나중에 뵙겠습니다. 오늘도 늘 건강하시고 은혜 많이 받으시고 웃으면서 축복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차창에서 바라본 캐나다입니다. 엄청 넓습니다. 나무가 있으면 숲이고 없으면 경작지인데 숲이 우리나라처럼 산이 아닌 똑같은 평지입니다. 이거 다 개간해가지고 만약에 경작을 한다면 온 인류가 다 먹고 살만한 그 토지가 되겠네요. 단풍도 많이 들어서 아주 예쁩니다. 가도 가도 끝없는 평야입니다. 숲이 나무가 있어서 숲이지 그냥 평지입니다. 단풍이 아주 화려하지요. 숲이 모두 평지예요. 저 뒤에가 스키장이라고 합니다. 스키장이 상당히 크다네요.
이제 요 시간대면 이제 배스 낚시하는 거예요. 여기서 또 딱 보면 뭐 설악산이죠, 뭐 이게.
리프트도 있고. 오늘은 시월 십오일 이곳 시각으로 오후 세 시입니다. 지금 이곳은 뉴햄프셔주에 있는 화이트 마운틴 국립, 어, 수-, 수목원이라고 합니다. 아, 숲도 좋고, 어, 산도 아마 저 정상까지는 백구십, 아, 천구백 미터, 그래 한라산 정도 되는 높이고요. 어, 여기는 뉴햄프셔주는, 어, 캐나다와 바로 국경을 마주대고 있는 주입니다.
이곳의 기온은 지금 상당히 쌀쌀합니다. 그리고 단풍은 캐나다 쪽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어, 오늘은 뉴햄프셔주에서 어, 하룻밤을 묵고 내일 보스턴으로 간다고 합니다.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늘 웃으면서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이제 캐나다에서 미국으로 들어왔습니다. 그 국경 통과가 그 만만치 않더군요. 어, 뭐 요즘 저 아랍 전쟁도 있고 해서 그런지 까다롭게 그 점검을 합니다. 휴일을 맞아 이곳에도 사람들이 많이 왔나 봅니다. 차들이 길가에 파킹을 하고 있네요. 이 산을 화이트 마운틴이라고 한다는데 왜 화이트 마운틴인지는 잘 모르겠네요. 저쪽 바위가 희다고 그런가? 우리나라 같으면 아마 설악산쯤 되는 공원 아니겠습니까? 미국의 국립공원이니까. 그리고 여기 숲이 좋아서 아마 숲, 우리 같으면 수목원쯤 되는 거겠죠? 숲공원이라고 하네요. 날씨는 지금 상당히 쌀쌀합니다.
이것이 뉴 잉글랜드 스키 박물관이네요. 아마 겨울에는 여기 눈이 많이 오고 하니까 스키 타는 손님이 많이 오나 봅니다. 여기도 캠핑카가 있고요. 미국이나 캐나다에는 캠핑카가 참 많아요. 아마 대부분의 가정에 캠핑카가 하나씩 있는 것 같습니다. 자연이 넓고 좋으니까 캠핑카를 몰고 가족들이 즐기는 일이 많나 봅니다. 대부분 집에 보면 캠핑카가 하나씩은 있는 것 같습니다. 땅이 워낙 넓고 하니까 하여튼 여유 있고 좋은 것 같아요. 우리나라 설악산하고 분위기는 비슷한데 규모는 뭐 몇 배가 된다고 하네요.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건 뭐 일부 입구만 보고 있는 거지만은 참 좋다고 합니다. 포레스트 파크, 그러니까 숲공원이라고 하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여기는 호수도 있네요.
제 오른쪽에 보시면 바위가 밋밋하잖아요. 저 바위가 이제 이 풍하에 다 쓸어져 내려가지고 더 이상은 그 큰 바위의 얼굴에 네. 네,
아, 이게 큰 바위 얼굴이라고 합니다. 완전 바위산이네요. 바위도 있고 나무도 있고.
그렇다고 전에도 뭐 진짜 얼굴의 모습은 아닌데 자기네들이 그냥 올드 맨 이렇게 해가지고, 아, 거기는 이쪽 아니에요. 그 대통령 얼굴 조각해 놓은 거 말고요. 그거는 이쪽 아니에요. 이쪽은 서부, 저 서부 쪽이에요.